안녕하세요. 김해대학교 치위생과 윤정원 교수입니다. 오늘은 구강관리용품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치아를 닦을 때 여기 있는 칫솔만 가지고 사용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치아 면을 한번 살펴보면요. 평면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입체적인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치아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뽑은 상태에서 치아를 보시게 되면 아까 바깥쪽으로 보였던 이쪽 면과 이쪽 면은 칫솔질이 잘 됩니다. 하지만 치아와 치아가 맞닿아 있는 여기 인접면이라고 하는 부분은 칫솔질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을 잘 닦기 위해서 사용하는 다양한 구강관리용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아 사이사이를 닦을 때 가장 좋은 것이 여기 있는 치간 칫솔입니다. 치간 칫솔은 얇은 솔로 이루어져 있고 이 솔을 가지고 치아 사이로 밀어 넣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금니와 어금니 사이에 음식물이 많이 끼이기 때문에 끼이는 부분에 치간 칫솔을 이렇게 밀어 넣습니다. 그리고 닦으실 때는 양쪽 치아면을 닦아주셔야 되는데요. 먼저 앞쪽 어금니 부분으로 바짝 갖다 붙이신 다음에 이렇게 왔다 갔다 닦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뒤쪽도 닦아야 되기 때문에 뒤쪽으로 밀어넣고 이렇게 반복해서 닦아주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칫솔로는 여기 있는 면은 닦을 수 있지만 사이로는 접근이 어렵기 때문에 이런 치간 칫솔을 쓰셔야지만 사이에 있는 음식물들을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다음 말씀드릴 구강관리용품은 치실입니다. 치실은 치아 사이에 있는 음식물을 빼내는 용도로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치실은 치실 고리에 치실이 달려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치실을 치아 사이에 슬금슬금 밀어넣고 한쪽 면에 붙여서 위아래로 닦아주시고 반대쪽 면도 붙여서 위아래로 닦아주시고 이렇게 해서 사이에 있는 음식물을 제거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보통 이쑤시개를 사용해서 치아 사이사이에 끼어있는 음식물을 제거하시는데 이쑤시개를 사용하시게 되면 치아 사이사이가 넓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치아 사이에 있는 음식물을 빼내실 때는 여기 있는 치간 칫솔과 치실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다음 말씀드릴 구강관리용품은 첨단 칫솔입니다. 일반적인 칫솔보다는 사이즈가 굉장히 작고요. 이 칫솔 같은 경우에는 최후방에 있는 제일 뒤쪽에 있는 어금니를 닦을 때 사용하는 칫솔입니다. 뒤쪽 부분은 일반적인 칫솔이 접근을 하기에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칫솔 말고 첨단 칫솔을 사용해서 이 뒤쪽 부분을 닦아주시면 뒤쪽에 생겨있는 치면 세균막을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형태는 이렇게 얇게 이루어진 것도 있고요. 아니면 조금 더 넓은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편하게 쓰실 수 있는 것을 선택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제일 뒤쪽에 있는 어금니가 상하는 것을 예방해 줄 수 있습니다. 칫솔만으로는 치아 건강을 증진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칫솔과 함께 여기 있는 구강관리용품을 함께 쓰셔야지만 구강 건강을 더욱더 건강하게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칫솔과 구강관리용품을 함께 사용해서 치아 건강을 지킵시다.